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친구들과 함께 한우 먹방데이와 함께하는 한우 먹방입니다. 오늘은 한우 자조금 관리위원회에서요, 코로나를 맞이해서 한우 먹고 튼튼해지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이벤트 방송으로 같이 하는 방송이에요. 두 가지 부위를 먹을 건데, 채끝, 한우 채끝 부위 먹을 거고, 그리고 한 부위는 설도 불고기. 일단 한우 채끝 두 덩어리하고 불고기 양념 설도 부위를 같이 실시간으로 구워서 먹방 보여드릴게요. 까놀라요 투척 슈루루. 열기가 이제 올라오면은 고기를 올리겠습니다. 와, 진짜 마블링 쩐다. 와, 한우 자조금 관리위원회 진짜 클래스 보소. 와, 소리 죽인다 죽여. 와우, 야, 기름 너무 많이 넣었는데? 누가 기름 넣으라고 해가지고. 씨, 기름이, 야, 타임 타임! 아니, 이러지 마세요, 제발요! 예, 고객님 잠시만요. 불 낮춰? 알았어. 자, 뒤집으라면 뒤집을게요. 자, 지금 뒤집어! 오케이. 와, 와, 때깔 봐. 이 고기가 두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 뭐 어느 정도는 익히는 시간이 있어요. 이렇게 하고 좀 자르고 좀 더 익혀야 돼. 버섯을 야무지게. 자, 버섯 이렇게 통으로 센스 있게 자른 남자예요, 깐따삐야는. 이렇게 잘라야 버섯은 맛있어, 야들아. 어디서 본 것만 해가지고 막 여러분들 막 반대 방향으로 자른 친구들은 진짜 초보야. 잘려도 돼요? 예, 자를게요, 친구들. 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씨. 두께가, 와, 이거 완전 스테이크용이네. 이게 구이보다는 살짝 좀 두꺼운 그런 거네요. 떼끼요. 아, 이거 너무 두꺼운데? <laughs> 힘들다, 힘들어. 이런 거 여성분들 남자친구가 해주길 바라죠. 남자들도 이렇게 못해요. 근데 남자들도 다들 잘하는 건 아니야. 이게 진짜 깐따가 못하는 게 아니고 진짜 두꺼워요, 이거. 불 조금 세게 해가지고 센 불에 육즙 딱 살게 해가지고 그렇게 구는 게 맞지 않나? 그쵸, 맞죠. 여기 고기 전문가들 훈수 좀 넣어주세요. 오늘 깐따한테 많이. 불 최대로 올렸습니다. 와, 진짜 스테이크네, 이거. 와, 봐봐. 완전 스테이크네. 진짜 맛있겠다. 와, 버섯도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와, 진짜 구운 고기 많네. 자, 이제 불 이제 내리고 소리 한번 감상하세요. 지려버렸다. 자, 그러면 이제 소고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네. 제가 오늘 스테이크 소스하고 기름장하고 두 가지 준비했거든요. 요 두 가지 소스로 먹어볼게요. 와, 진짜 채끝 녹네요. 와, 아직 육즙이 있어요. 스테이크 소스에다가 이렇게 해서.
와, 입에서 녹네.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와, 진짜 입에서 녹아요. 이게 육즙이 머금고 있는데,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맛있어. 두께 자체가요, 상당히 두툼한데, 아, 진짜 뭐 육즙을 떠나서 진짜 맛있네. 채끝이 되게 연하네요, 생각보다는. 아, 진짜 맛있다. 제가 진짜 오이고추를 완전 좋아하는데 고추도 한 입. 이게 참소스거든요. 참소스를 제가 막 그때 만두 먹을 때도 많이 먹었는데, 고기 먹을 때는 여러분들 뭐 참소스죠. 와, 이거 투뿔이에요, 투뿔. 여러분들 이렇게 큰 고기도요, 진짜 입에서 녹아요. 아, 아. 여기 쌈장에다가도. 와, 고기 완전 순삭이네, 순삭. 여기 아까 제가 구웠던 버섯하고도 이렇게 해서 같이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와.
아, 와, 완전 순삭이네, 한 덩어리. 이거 한 덩어리에 대충 야들아 한 3만원 정도 하지 않냐? 나 혼자 지금 5분도 안 돼서 3만원 먹었네? 와, 진짜 한우는 한우다. 제가 얼마 전에 저저번 주에 이제 홈플러스인가 거기서 호주산 소고기를 먹었거든요? 잽이 안 되네요. 채끝이면은 못해도 3만원 하지. 우리나라 한우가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럼 다시 불 올려놓고 음료수 한 잔 먹겠습니다. 아우, 시원하다. 구석에 고기가 한 점이 남았어. 어디? 원리를 찾아라냐? 아, 여기 말하는 거야? <laughs> 진짜. 아니, 니네 뭐 사륜안이야. 이 새끼들은 진짜 이 조만한 화질 안 좋은 캠에서도 그냥 다 찾아보고 여기 이거 대단들하다 진짜. 이 한 점의 고기 감사합니다. 한 점 승부 지려버렸네. 아이고, 우리 친구들 때문에 그냥 이거 한 점에 얼마야? 아유, 딜리셔스. 열기가 이제 올라왔네요. 채끝 두 번째. 이야, 버섯을 같이 이렇게 넣어주는 센스. 뒤집어도 될까요, 친구들? 와, 와, 끝난다, 끝나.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와우, 와우, 이거 진짜 뭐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렇게 떨어지는 거 봐. 이제 불을 여러분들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뜸 들이는 시간. 아까 스테이크는 이런 느낌으로 구워야 돼요. 일반 구이용은 얇아가지고 여러분들 상당히 그냥 바로 칙칙해서 먹는데 이거는 두께 자체가 그렇게가 안 돼, 친구들아. 이렇게 두꺼워서. 여러분들이 그 푸드트럭이나 그런 데서 먹는 스테이크 뭐 도시락 같은 그런 느낌 같아요. 여기 요 느낌. 이거 뭐 살짝 안 익긴 했는데 이거 뭐 먹어볼게요. 친구들이 뭐 요런 느낌 좋아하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저는 좀 미디움 웰던 스타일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이거 한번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네. 와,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이거는. 스테이크 소스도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밥하고 이렇게 얹어서 먹으면은 이 느낌으로. 와, 진짜 맛있네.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아, 진짜 맛있다. 그냥 한번 먹어볼까요? 와, 진심 맛나. 채끝이 엄청 연한 살이네. 기생충에서 여러분들 짜파구리 먹을 때 채끝하고 같이 먹죠? 진짜 연하네요. 이렇게 두꺼운데도 제가 별로 안 씹고 꿀떡꿀떡 넘기는 거 보면 진짜 연한 거예요. 와, 진짜 이 시간만큼은 진짜 여러분들 남들 부럽지가 않네요. 채끝도 부위마다 연하기가 틀려요. 오늘 부위는 먹방데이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연한 것 같아요. 와. 소고기는 근데 여러분들 뭐 그냥 소금에다 많이 찍어 먹고 막 이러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스테이크 소스하고 기름장 두 가지거든요. 거기에 쌈장까지. 맛있는 걸 떠나서 고기가 좋으니까 뭐든 뭐를 찍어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쌈 싸 먹으려고 마늘도 갖고 왔는데 마늘은 제가 못 구웠네요. 그래서 쌈 한번 여러분들, 원래 뭐 한우는 쌈 싸 먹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한테 뭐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쌈 싸 먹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굽지 못한 그 생마늘도 넣어서 야무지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먹어도 맛있죠.
와, 진짜 맛있어. 소고기는요, 원래 쌈 싸먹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이 고기는 뭐를 싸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쌈박하다, 쌈박해 진짜. 김치도 그냥 넣어서 퓨전으로 여러분들은 뭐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뭐 이해를 해주세요. 저도 뭐 개인적으로 소고기 먹을 땐 쌈 싸먹는 거 질색을 합니다. 요 느낌으로. 와, 쌈 싸먹어도 입에서 녹네. 진짜 맛있다. 아, 저 개인적으로 이런 이벤트 방송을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한우면은 맨날 받을 자신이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서. 제가 이제까지 여러분들하고 소고기 먹던 좀 틀린 점이 있긴 하네요. 확실히 투뿔에 아프리카에서 있는 곳에서 이제 보내준 한우라 맛있는 것 같아요. 와, 이게 육즙이 뚝뚝 떨어지는데 아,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여기다가 오이고추까지. 어디 건지 좀 알려줘 깐따요. 오늘 한우 유명한 곳 닷컴이라는 곳에서 지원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한우 유명한 곳 닷컴. 쌈장 찍어서. 와, 와, very good. 아, 시원하다. 설도 불고기 투하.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열기가 아직 안 올라왔는데 그냥 미리 올리겠습니다. 여기 뭐 양념은 따로 한 건 없고요. 그냥 뭐 마늘하고 여러분들 제가 양파하고 추가했고 판대는 양념 넣은 건데 저도 기대가 됩니다. 아까 어떤 분이 제 귀가 빨갛다고 했는데 귀가 예, 귀가 열기 때문에, 예, 열기 때문에 그런 거다. 예, 아까 어떤 분이 귀가 상당히 빨갛다 제가 했는데 열기가 그 정도로 강하다. 예, 열기가 그래요.
예, 우리 여성분들이 왜 이렇게 좋아하실까? 지금 시간에? 어허. 왜 이렇게 더 좋아들 하실까요? 예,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남자들보다 어떻게 성분들이 그 발이라는 단어를 제가 실수를 했는데. 자, 그러면 해볼게요. 센 불에 볶음 타요? 그러면은 중불로 해요? 예, 알겠습니다. 쿠커 중으로 가겠습니다. 예, 센 불로 하면 친구들이 탄다고. 불 낮추고 구우라고. 예, 알겠습니다. 처음 왔는데 얼굴은 훈남인데 목소리는 무당톤이네. 예, 무당이 아닙니다. 예, 예, 여러분들 뭐 여자 좋아하고 좋아해요. 예, 남자예요. 뭔 무당이야, 씨부랄. 결혼도 안 한 총각한테 무당 소리하고 자빠졌네. 아, 그러지 마시고요. 예. 아니, 언제 이거 무당이고 엠병이고, 먹방대이고 설도고 왜 줘가지고 그냥 구워 먹는 거 두 분류 주지 그냥. 아유, 한우 자주금 관리위원회. 아, 미안합니다. 이거 지금 생방인가요? 예, 미안합니다. 아, 예, 운영자님 죄송해요. 아까 운영자님이 저를 이제 상당히 걱정하셔서 계속 뭐 카톡이 왔거든요. 오늘 제발 자제 좀 해달라고, 깐따님. 오늘은 제발 좀, 예, 순화해서 방송 좀 해달라고. 예, 아이고. 지금이에요? 자, 지금이야, 친구들? 됐어요? 예, 됐어요? 됐어요? 좀만 더요? 더요? 예, 우리 여성분들이 좀만 더 넣어달래요. 고기를요. 예, 조금만 더 넣죠. 예, 조금만 깊숙이. 알겠습니다. 조금 더 깊숙이 넣으면 기분이 좋죠. 그렇죠. 먹을 때도 식감 좋고. 조금만 더 넣어드릴게요. 예, 넣어드릴게. 넣으라면 넣어야지, 빼라면 빼고. 답이 있나? 오! Excellent! 그럼 불고기는 이게 야무지게. 와우. 오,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존나 뜨겁네. 와. 와, 뜨겁네요. 예, 뜨거워, 뜨거워. 와, 맛있는데, 뜨겁네. 딱 됐네요. 이게 양념 여러분들, 백설 건가 그거거든요? 맛있네. 요즘 양념 잘 나오네.
맛있다. 되게 한우라 그런지 엄청 연하네. 양념을 여기 밥에다가 베개에서 먹어야 맛있는데, 자, 여러분들 밥을 아까 채끝살에다 양보했거든요. 아, 좀 남겨놓을 걸 그랬어요. 진짜 맛있다. 양도 상당히 많네요. 이거 뭐 한 팩에 500g 정도인데. 아, 오, 요런 데다가는 밥 비벼 먹어야 돼요. 마지막에 딱 그냥 밥 비벼 먹으면은 진짜 질리지. 오늘 뭐 2차전은 성공이네요. 진짜 나름 뭐 채끝은 그냥 굽기만 해서 걱정을 안 했는데 요거는 나름 진짜 맛있네요. 와, 진짜 맛있어. 요런 여러분들 불고기는 쌈 싸 먹어야 여러분들 질립니다. 아까 여러분들 한우 채끝은 쌈 싸 먹는 게 좀 오버할 수 있었는데 요런 불고기류는 무조건 쌈을 한번 싸 먹어줘야 돼요. 요런 또 그냥 야무진 상추에다가 고기는 이제 아끼지 말아야 돼. 나는 오늘 한우 불고기 부자니까 싹 해가지고 어우, 그냥 뭐 야무지겠다. 참소스에 절여놓은 빠절이를 넣고 이렇게 해서, 아, 뜨거워. 와, 근데 진짜 뜨겁네요. <laughs> 저 쿠커가, 와, 뜨거워. 와, 이거 상추가 이제 이 열기를 못 받아들이네. 아, 뜨거워. 아, 맛있다. 뜨거워 죽겠네. 아, 뜨거워. 아, 존나 뜨겁네, 진짜. 이게 진짜 뜨겁네요. 아우, 시원하다. 고기가 진짜 아직도 뜨거워요. 이 쿠커 열기가 상당하네요. 그냥 이렇게 싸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마늘이 많이 남아도니까 마늘을 이렇게 쌈장 찍어서 역시나 빠절이 마지막에 올려놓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뜨거워 죽겠네. 아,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 이게 단점이, 쿠커의 단점이 이런 불고기류는 진짜 식지가 않아서 좋긴 한데 뜨겁네요.
진짜 맛있다. 진짜 양념된 고기는 진심으로 상추쌈이 한몫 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좀 양념이 좀 걸쭉해진 것 같아요. 아까는 조금 좀 물기가 수분기가 많았는데 이렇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겠죠. 여기다는 진짜 밥을 비벼 먹어야 될 그런 사이즈네. 이 고기를 샤브샤브도 괜찮긴 한데 불고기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네요. 근데 아까 진짜 채끝살이 진짜 여러분들 연하긴 한다. 이건 제가 오래 씹잖아요. 딱 봐도. 채끝이 진짜 비싼 값을 해. 그건 아까 입에서 꿀떡꿀떡 넘겼잖아. 뭐 이런 한 팩이면은 이거는 씹는 속도가 확실히 설도라는 부위가 예, 구이용은 절대 안 된대요. 그래서 원래 솔직하게 저는 다 둘 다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확실히 불고기용이 그 차이가 있네. 다른 부위보다 뭐 좀 저렴하겠죠. 저도 오늘 설도라는 명칭은 처음 들어봤거든요. 제가 뭐 집에서 요리를 하고 뭐 불고기를 만들어 먹지 않는데 설도라는 부위는 진짜 국거리용이나 뭐 요런 불고기나 샤브샤브용이네. 이거를 구워 먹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진짜 끔찍하긴 하다. 이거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맛없는 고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용도. 만약에 구워 먹는다면. 나중에 기회 되면 업진살 한번 먹어봐. 업진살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하고 한우 많이 먹어보긴 했는데 가장 제가 좋아하는 부위는 살치살하고 토시살이거든요. 의외로 토시살이 제가 되게 엄청 좋아하는 부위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업진살. 새우살은 또 뭐야? 와, 새우살 진짜 끝장나겠다. 뭔가 이름만 봐도 엄청 비싸 보인다. 꽃새우살 한번 먹어볼게요, 나중에.
등심에 붙은 새우처럼 생긴 부위가 새우살이야? 여기 오늘 고기 전문가분들이 은근히 많네. 마늘 5개 먹어주세요, 오빵. 나가주세요. 혼자 있고 싶네요. 아, 시원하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방송 오늘 한우 먹방데이 한우 자조금 관리위원회와 함께한 한우 먹방 스페셜 방송, 그럼 야심차게 아프리카하고 저랑 준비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진짜 코로나 다들 뭐 힘드실 텐데 집에서들 많이 외식 안 하시면서 이렇게 한우도 드시고 바깥에서도 많이들 우리나라 소 한우 먹고 건강하게 이 코로나 어려운 시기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먹방 마무리할게요.